할렐루야. 2021년 1월 18일 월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십니다. 함께 기도 올리시겠습니다. 감사 찬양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시고 열어주셔서 이렇게 주님의 전전에 나와 새벽 예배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하시옴에 감사합니다. 주님이 받으시고 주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오셔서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소에 임재하시고 이 예배 위에 좌정하시어서 동영상으로 함께 참여하는 그 곳곳마다 주님의 임재가 느껴지게 하시옵시고 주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 하루 일과의 시종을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쁜 소리 들리니 찬송 올려 드리시겠습니다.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구원하신다. 만민에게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네. 산을 넘고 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알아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죄인 들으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소망 일어나 내 아래 저 올려라. 복음 중에 복음아 예수 구원하신다. 환난 중에 하는 말 예수 구원하신다. 다시 살아나시어 예수 구원하신다. 지은 죄로 나요 슬픈 마음이 있어도 숨질 때에 내 할말 예수 구원하신다. 바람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하신다. 구원하는 복음을 산과 들에 전하라. 거래들의 생존과 예수 구원하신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42절로부터 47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210쪽 11쪽에 걸쳐 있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아멘. 44절 전반절에 보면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단순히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할 때는 그냥 회당의 예배에 참석하는 자들로서 아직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입교한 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할 때는 할례를 받고 유대화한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본문처럼 두 낱말이 같이 표현된 경우는 입교한 후에 충실히 예배에 참석하는 이방인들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43절 후반절과 46절에 바울과 바나바라고 이름의 순서가 완전히 뒤바뀌어져 있습니다. 7절에서 바나바와 바울이라고 언급되었던 순서가 바뀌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은 바울이 11절로 12절에 구브로에서 행한 이적과 16절로 41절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행한 설교로 바울의 영적 우월성이 완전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바울은 자연히 선교팀원 중에 리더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44절에 온성이 거의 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라고 하는 기가 막힌 말씀이 나옵니다. 앞번 주에는 평상 안식일처럼 모였으나 바울과 바나바의 소문이 일주일 사이에 퍼져서 수많은 무리들이 몰려오게 된 것입니다. 당시 회당은 넓지 않았을 것이므로 바울은 문간에 서서 안팎에 있는 무리들에게 설교했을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의 주역이 된 이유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본문은 회당에서 행한 바울 사도의 복음 메시지에 대한 안디옥 교민들과 유대 교민들의 상반된 반응과 그 결과로 복음이 유대 민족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가게 된 경위를 기록한 내용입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의 은총을 놓친 원인을 생각하며 우리의 신앙 자세를 다시금 가다듬어야 하겠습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의 주역이 된 이유 첫째로는 이방인 세계의 호의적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첫째로 진리를 갈급해 했습니다. 놀라운 영생 진리를 처음 들은 안디옥 사람들은 42절에서 바울에게 간곡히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복음 전해주기를 원했습니다. 당시 이방인 세계는 진리에 대한 갈증으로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세계와 인생을 허무로 결론지은 헬라의 인본 철학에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사회와 개인의 도덕 질서는 파괴되고 온 세계는 사탄의 검은 손길 속에서 온갖 잡다한 미신 아래에 종노릇하던 때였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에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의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시의 시대 상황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인류가 가장 갈증을 느낄 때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종들을 통해서 전파하신 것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부유한 사람들은 가장 불행한 인생 중에 한 부류입니다. 왜냐하면 배고픔의 욕구에서 비롯되는 배부름의 행복감을 느낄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배가 고파야 배부름의 가치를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에 관한 한 유대민족이 그러했습니다. 그러므로 어제나 오늘이나 하나님의 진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들의 차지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복음에 대하여서 열성적이었습니다. 43절 말씀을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폐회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쫓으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이 말씀을 보니까 안디옥인들은 회당 밖에까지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 나오며 복음과 신앙에 관해서 문의했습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눈이 뜬 인생은 사랑을 알게 된 처녀처럼 참된 기쁨과 열정이 솟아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아멘. 그래서 아가서 3장 3절의 술람미 여인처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사랑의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인생의 모든 영역에서 열과 성이 식어버릴 때 허위와 기만과 권태는 시작됩니다. 특히 하나님과의 신앙관계가 그렇습니다. 계시록 2장 4절 말씀처럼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하는 이 안타까운 말을 들으면 안 되겠습니다. 천국은 스스로 침노하는 거룩한 열성분자들의 차지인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복음을 듣고 신속한 회심을 결정했습니다. 44절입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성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잠깐만요.
그 다음 안식일에 온 성이 거의 다 바울에게 몰려왔다는 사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복음을 듣고 돌아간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전도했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도를 듣고 가서 곧 잊어버리는 야고보서 1장 23절 24절에 그런 위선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들은 진리의 말씀 안에서 자신을 조명해보고 또 성경으로 확인했을 것입니다. 참 진리인 하나님의 은총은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함으로 사모하는 자들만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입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방인들이 복음의 주역이 된 이유 두 번째로는 유대인들이 복음을 대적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이방인들은 복음을 호의적으로 받아들였고, 두 번째 유대인들은 복음을 대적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이 완고한 심성 때문인 것입니다. 45절 읽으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아멘. 유대교인들은 바울의 말한 복음을 반박하고 비방하는 자세로 나왔다고 합니다. 고집과 혐오감은 항상 맞붙어 다닙니다. 옛 것만을 고집하고자 하는 그들의 완고한 심성은 모든 것을 배척하려고만 했습니다. 그들은 배타주의자이지 보수 신앙인이 결코 아닙니다. 진정한 보수 신앙은 그리스도처럼 다른 세계와의 대화의 여지를 마음 한자리에 남겨놓고 있는 신앙입니다. 성도는 위로는 하나님의 세계와 겸손으로 대화하고 아래로는 이웃과 덕으로 대화할 수 있어야 하며 자신에게는 개혁으로 반성하고 대화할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을 남겨두어야 합니다. 성경은 밖으로의 타락과 더불어 성도의 심성이 안으로 굳어지는 완고함을 가장 두렵게 여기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12절로 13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멘. 우리 마음에, 우리 심령의 완고함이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가장 심각한 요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대적했던 두 번째 원인은 교만한 자세 때문입니다. 45절에 그들은 바울과 복음으로 몰려드는 무리들을 보고 시기가 가득했다고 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진리에 대한 구도심보다도 유대교의 인기를 빼앗기게 된 현실에 대한 질투심과 조바심을 나타냈던 것입니다. 독선과 교만으로 가득 찬 심령은 하나님도 이웃도 행복도 도무지 받아들일 능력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대적했던 세 번째 이유는 무지한 안목 때문입니다. 46절을 읽으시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네.
아멘. 그들은 바울의 논리대로 마땅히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할 민족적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로마서 1장 16절 말씀처럼 첫째는 유대인들에게 언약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9장 4절로 7절 말씀을 찾아 읽으시겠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에게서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그러나 그들은 유대교를 민족 생존의 무기로 삼고 온 이방 세계를 정신적으로 장악하려 했습니다. 따라서 그 민족주의 종교정책의 장애물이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여겼기에 박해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어리석음은 스스로 영생 얻기에 합당치 않은 자로 자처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의 주역이 된 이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47절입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아멘. 사도들은 유대인들의 방해에도 굴하지 않고 그 장애가 이방인을 위한 하나님의 경륜임을 확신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 세계를 자신들의 종으로 여겼으나 그리스도께서는 한 우리의 양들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자만하고 교만하여 사랑이 결여된 의식 때문에 유대 민족은 복음을 다른 세계에 빼앗겼음을 우리 성도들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20절로 21절 말씀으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바울의 설교는 그 결과에 있어서 성공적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설교에 호기심을 느끼고 다음 안식일에도 설교를 부탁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유대인들은 시기와 반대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사도들을 시기하게 된 것은 그들이 가르치는 교훈이나 교리에 관한 것이 아니라 단지 많은 이방인들에 의해 인기를 얻고 있다는 데에 있었습니다. 즉 단순히 남이 잘 되는 것이 배가 아프다는 시기였습니다. 자칫 이런 시기심이 허울 좋은 표어나 이념을 내세워 극악무도한 악을 정당화할 수 있다는 것을 주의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세상에서의 첫날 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의 삶의 지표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완고한 유대인들이 교만과 무지로 인해 복음을 배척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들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으니 이 또한 결코 우연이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의 섭리인 줄로 알고 믿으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게 하옵소서. 갓난아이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복음의 주역으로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번 힘차게 올려드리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구원하신다. 만민에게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네. 산을 넘고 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바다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죄인 들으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섬아 일어나 배 아래서 울려라. 어감정의 복음을 예수 구원하신다. 환난 중에 하는 말 예수 구원하신다. 다시 살아나시요 예수 구원하신다. 지은 죄로 인하여 슬픈 마음이 있어도 숨질 때에 할 말 예수 구원하신다. 사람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하신다. 구원하는 복음을 산과 들에 전하라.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아멘. 주여 삼창하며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